스물네 명에서 여덟 명.
지난 일 일부터 에드워드 구 신임 엘에이 평통회장이 십구 기 평통을 맡아 남은 일 년 십 개월을 이끌게 된 가운데 엘에이 평통은 사 일 평통 사무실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임원진을 발표하고 추후 활동 방향을 소개했습니다. 십구 기 엘에이 평통 총무 간사는 소병선 씨가 맡고 부회장이 기존의 스물다섯 명에서 여덟 명으로 대폭 줄었습니다. 임원 숫자가 줄어든 것은 한국평통사무처의 지침에 따른 것입니다. 수석 부회장은 양학봉 씨, 상임 부회장은 김봉현 씨가 맡았으며 김정혜, 박태경, 서재두, 최한종, 김진국, 김재권 씨가 각각 여성과 차세대, 홍보, 문화 예술, 남북 교류, 체육 친선 부회장직을 맡았습니다. 에드워드 구 신임 회장은 커뮤니티와 함께하는 평통을 모토로 원활한 소통과 의사결정, 건전한 재정관리로 진정성 있는 운영을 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평통이 어, 우리 평통 위원들만의 지금까지 몸이었다면 이제는 우리 한인사회와 함께하는 평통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특별히 어, 저희들의 진정성 있는 운영으로 그 재정에 대해서 좀 더 건전하게 투명하게 어, 할 예정이고
또한 평통 자문위원들의 재정부담을 낮추기 위해 회비를 낮추겠다고 밝혔습니다.
그 회비를 더 줄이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어, 방대한 그 저희들의 그 활동을 어, 이제는 통일과 어, 그리고 공공외교에 포커스를 둬서 필요 없는 활동을 좀 더 줄이고, 또, 어, 저희들이 이제 호텔에서 모여서 하는 그러한, 어, 모임들을 이제 저희들의 사무실에서 이제 도시락으로 운영을 이렇게 하면서 그러한.
일단 임원들이 회비를 많이 부담하더라도 일반 자문위원들은 회비를 적게 낼 수 있도록 하는 체계로 만든다는 방침입니다. 십구 기 회장 취임식과 엘에이 평통 출범식은 오는 십일월 팔 일 저녁 여섯 시 옥스포드 팰리스 호텔에서 열립니다. 한국티비 남궁솔입니다.